먼저 블랙 제가 발라놓은 게 없네요. 블랙 one coat만 30번 블랙 one coat 하시고, 오로라 제일 위에 아트 하면은 정말 입체감 나고 좋은 것 같아요. 그런 아트들도 피드 많이 올라오더라고요. 무궁무진하죠. 이거 자석이랑 이거 오로라제만 가지고 놀아도 시간 가는 줄 몰라요, 정말. 아, 이놈의 먼지. 니트 입고 오면은 정말 먼지 빼는 게 일의 반인 것 같아. 자, <laughs> 20분은 길어요. 블랙 one coat 했고요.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2번 컬러로 full coat으로 한 다음에 초콜릿 흘려보겠습니다. <laughs> 정은 언니 30분 지나면 지침. 저 앞에 손님 top 바르는데 막 58분이었어요. <laughs> 똥줄. 자, 2번. 아, 이것도 하는데 막 자석 빛깔 안 나오면 창피한데. 그냥 발라도 발색이 좋네요. 화면이 더 쪼꼬쪼꼬하게 나오네요. 가을에 진짜 인기 많았어요, 이 컬러. 이거 너무너무 좋아했는데 3탄이 나오고서 마음이 조금 움직였죠. 풀 컬러로 발라주고 살짝살짝 띄워주겠습니다. 일어나, 일어나, 일어나. 이렇게 핫식스 같은 그런 에너지 음료가 카페인이 많아서 그런 거 아니에요? 커피보다 훨씬 더 카페인 많지 않아요? 저도 이번에 명절 때 부산 간다고 운전할 때 막 2+1으로 막 차에 쟁여놓고 갔는데 남은 건 다 부산에 놓고 왔더라고요.
자, 이렇게 풀 컬러로 바르고 70번 초코색으로 초코 한번 잘 질질 흘려보겠습니다. 내가 브러쉬로 이걸 덜어놓고 브러쉬로 그리는 방법도 있고 뭐 여러 방법이 있겠지만 저는 그냥 이거 폴리시 브러쉬로 그리고 라이너 브러쉬로 살짝 정리해줬거든요. 그렇게 했던 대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러 방법이 있겠지만. 하얀색이 묻어 있어서 닦고. 진짜 키젤 브러쉬 탄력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. 이거 롱라이너예요. 롱라이너. 롱라이너. 레드불 <laughs> 엔진오일. 몸에 좋진 않을 거예요, 아마. 저 옛날에는 그거 에너지 음료 막 술에 타먹는 거 그런 거 유행이었잖아요. 사실 맛은 있으니까. 근데 그거 몸 진짜 몸에 안 좋다고 말 많았었는데 그 뒤로 그런 거 없어진 것 같아요. 자, 초코를 이거 좀 너무 얇게 뜨지 마시고 브러쉬에 묻은 상태에서 이렇게 그냥 놓고 살짝 들어서 이런 식으로 해줬거든요, 저. 그리고 옆에 조금 더 짧은 초코 이렇게 들어주고 또 여기도 하나 흘려주고 이렇게 하고 위에 연결 하면서 옆에도 사람 손에는 옆에 라인에는 브러쉬 꺼내야겠죠? 여기 이 물방울 있잖아요. 이거 그리다 보니까 여기 밑에도 동그라고 여기 있잖아요. 여기 윗부분도 이렇게 오목해야 이쁘더라고요. 초콜릿 흘렸습니다. 퐁듀라고 할까요? 이렇게 둥근 부분 조금 더 채워주시고 요 위에도 조금 볼록해야지 좀 더 맛있는 느낌이 나는 것 같더라고요. 제 기분 탓인지. 그리고 그냥 그대로 브러쉬는 숏 브러쉬 사용하셔도 되고, 이 상태에서 라인만 좀 정리해 줄 거예요.
그 옆에까지 꼼꼼하게 그냥 이렇게 가도 될 것 같아요. 넘나 싶죠? 이렇게 하시고 한 방울 더 흘려볼까요? 여기에 빈 부분 허전하니까 이렇게 그냥 한 방울 타고 흐른 느낌 살짝 이렇게 주면은 조금 도톰하게 올라가긴 했거든요. 이 상태로 큐어 해볼게요. 따단. 초코아트. 오늘 호일이랑 똑바로 라인 따는 게 힘든 아트는 아니어서 뭐 따로 아트할 때 힘들거나 많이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. 뭐 큐어 많이 안 들어가도 되는 제품이 그 라인이니까 이렇게 완성했습니다. 클리어로 두께 안 줬는데도 되게 입체감 많이 나서 오로라젤 위에 하니까 느낌이 좋더라고요. 여기에 탑젤 퐁듀처럼 흘림 <laughs> 질질 흘림. 지금 10시가 다 돼가서 그러구나. 복도에 경비 아저씨의 소리가 들리더라고요. 제가 안 보이게 커튼으로 다 가렸는데 불 끄고 가시는 것 같아요. 복도 불 끄면 겁나 무서운데 복도. 아, 불 끄는 소리가 들렸습니다. 짠! top 발랐고요. 큐어. 저는 키젤 프리미엄 top 1분 정도 큐어하고 그냥 핸드폰 후레쉬 켜고 나가는 거죠 뭐. <laughs> 쿤젤 거의 one coat에 컬러가 너무 많이 나와서 손님 손에 시술할 때 까먹어요. one coat인지 two coat인지. <laughs> 네, 지금 제가 올린 두께 정도 보여드릴게요. 큐어, 이거 one coat에 큐어 된 거거든요. 두께가 이거 클리어 올린 것만 요 정도고요. 보이시죠? 요 정도. 여기는 그냥 밋밋해요.
근데 큐어 한 번에 다 됐고요. 특히 오로라 젤도 도톰하게 올려도 큐어 잘 돼요. 안 울고. 금방 또 제가 폴리시 그대로 들고 떨어뜨렸는데 두께감이 없지 않아 있을 수는 있거든요. 그래도 큐어가 잘 됐어요. 짜잔! 초코초코입니다. 이렇게 완성됐어요. 뭐 하나 더 보여드려야 되나? 시간이.